계시록 말씀 저희가 이제 어느덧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계시록 열네 번째 시간이고요. 어, 아마 육 장에서 칠 장까지 아마 가능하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육 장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 내용들을 좀 중점적으로 다루면서 오늘도 계시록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귀한 또 말씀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계시록 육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찾아서 읽어볼까요? 계시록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아마 이 부분들 좀 나누려고 하다가 어, 다 나누지 못하고 뭐 조금 내용을 보기는 봤습니다. 근데 조금 더 제가 구체적으로 어, 나누고 싶어서 이전에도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육 장에서 굉장히 여러 차례 제가 설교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자, 해가 변하여 해가 검은 털로 짠, 딴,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이 여섯째 인을 떼시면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주석을 한번 먼저 보고 싶어요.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진다. 달이 피같이 된다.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가? 보통 이걸 이제 월식이나 일식 이렇게 이해를 해요. 근데 뭐 마지막 때가 되면 그런 개기일식이나 뭐 월식이나 이런 걸 통해서 세상이 어두워질 거다, 뭐 이렇게 보는 견해도 있는데 뭐 단지 그렇지만은 않겠죠. 이미 그런 일식이나 월식은 우리가 여러 차례 봐왔고요. 이미 구약에도 이런 내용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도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이 내용에 대해서 주석에 대한 내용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는 검정색 염소털로 만든 옷으로 슬픔을 표시하는 데 사용되곤 하였다. 해가 자신의 빛을 상실하고 슬픔을 상징하는 청담, 상복같이 검게 되었다는 것과 달이 핏빛으로 변하는 것은 종말의 현상을 묵시적으로 나타낸 표현으로 그리스도의 재림에 있을 우주적 대이변의 심판을 시사한다. 이제 이게 이제 주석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보셔도 지난 시간에도 나누었지만 해가 변하여 어두워져서 세상이 온통 깜깜해지고 달이 달이 핏빛으로 변한다고 하는데 여름에 보면요, 너무 더울 때 보면 달이 빨갛게 <laughs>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어떤 달이 핏빛으로 보이고 해가 어두워지고 아 뭔가 대단한 종말의 어떤 어, 상황이 벌어지나 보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뭐 핵전쟁이나 이런 걸로도 이걸 이해하기도 한다고 했는데요. 어쨌든 간에 예수님도 이제 이 부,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어요. 해와 달이 어떤 빛을 내지 않는 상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계시록의 언어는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지금 검은 상복이라는 말까지 이제 쓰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완전한 어둠의 상태인데 흑암의 상태, 그리고 상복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죽, 죽었다는 거죠. 장례식을 우리가 생각할 때, 물론 이제 회개의 표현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완전한 멸망과 절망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자, 어쨌든 간에 여섯째 인을 뗀 세상을 보니까 어떤 불빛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깜깜하다는 거죠. 해와 달도 어떤 빛을 내지 않고, 뭐 달도 이제 핏빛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원래 달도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밤에 보면. 근데 핏빛으로 변했다는 건 뭐 사람이 다 죽었다는 건가, 뭐 이런 걸 생각할 수도 있는, 어쨌든 무시무시한 어둠을 생각하게 됩니다. 제가 여기 관련해서 예전에 이제 프랑스의 단기 선교로 잠깐 갔을 때, 그때 이제 기억을 아마 오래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어둠이 그렇게 답답하고 무서운 줄 몰랐는데, 이제 저희가 단기팀이 이제 프랑스에 있는 한 이제 목사님 댁에서 이렇게 머무르면서 이제 뭐 전도지도 돌리고 또 목사님하고 같이 예배도 드리고 식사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졌었는데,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저녁이 돼서 이제 이렇게 다 씻고 밥 먹고 그리고 이제 자려고 하는데, 그래도 그 집이 좀 넓었어요. 시골집이었는데 그래도 집이 좀 뭐 이 층인가 이렇게 돼서 좀 넓어서 여기저기 이제 흩어져서 자고, 남자분들은 또 이렇게 같이 거실에서 이렇게 자고 하는데, 이제 불을 이렇게 끄는데 우리는 이렇게 유리, 유리나 이런 게 뭐 커튼을 쳐도 대충 빛이 보이잖아요. 근데 프랑스는 이제 그 나무로 된 판자 같은 걸로 이렇게 다 밖을 이렇게 막아놔요. 그래서 뭐 나무문, 뭐 철문 같이 이렇게 해서 빛이 하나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제 도, 도둑이나 이런 게 들지 않게 하려고 그걸 이렇게 이제 밤 되면은 이중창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나무 창이 또 따로 있어서 그걸 닫는데, 정말로 그걸 딱 닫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밤이 됐는데. 근데 갑자기 그게 막 답답하더라고요. 막 빛이 하나도 안 보인다는 게 너무 답답해서 제가 그때 막 핸드폰을 이제 찾아, 핸드폰이 어딘지도 모르고 핸드폰 하다가 이렇게 딱 이제 핸드폰 열었더니 이제 빛이 나오니까 그제서 이제 사물이 보이니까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때 아, 이렇게 어두운 게 진짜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게 참 답답하다. 뭐 답답한 정도가 아니라 약간 공포 수준까지도 이제 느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런 지금 흑암의 상태를 이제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섯째 인을 떼자 어떤 불빛도 존재하지 않고요. 해와 달도 어떤 인간의 희망이 될 수 없는, 인간이 의지할 수 있는 것. 여러분, 앞이 하나도 보이지 않으면 그것처럼 암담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정말 앞을 보시지 못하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제가 생각하면 야, 정말 아, 어떤 우리도 여러 가지 그 건강이나 뭐 연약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아, 참 몸이 안 좋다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지만 가끔은 정말 근데 앞을 보지 못한다고 한다면 아, 그거는 정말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어요. 그만큼 여러분 보지 못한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그분들이 이렇게 어, 가끔 이렇게 길에 가, 가, 걷다가 이렇게 이제 다니시는 모습들 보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야, 참 쉽지 않은, 어, 뭐 어떠, 어쩔 때는 아, 우리가 가진 어려움들을 이렇게 뭐 명함도 내밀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아, 참 어려운 또 시간들을 잘 견뎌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그런 세상이 펼쳐집니다. 지금 성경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냐면 그런 어둠에 이제 빛으로 오신 거잖아요. 이렇게 빛을 비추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건데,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강조하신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세상의 빛이다라는 걸 자주 말씀을 하시죠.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 보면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세상이 어둠으로 지금 표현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둠은 그냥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깜깜한 상태라고 하는데 이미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세상을 그냥 어둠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럼 어둠의 반대가 빛인데 누구만 빛이냐면 예수님만 빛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는 빛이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원래 성경의 기독교 세계관에서는 유일한 빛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 나머지는 다 어둠이에요. 어둠. 근데 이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제 빛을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제자들에게 나중에 너희가 세상의 빛이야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제 이걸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근데 처음부터 사람들이 그 빛을 깨닫지를 못하죠. 예수님을 보고 빛이라고 말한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도 그냥 어둠으로 취급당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 성경이 이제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려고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이 요한계시록은 같은 좀 본문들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고 또 여러분들도 여러 차례 반복해서 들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번 그런 의미에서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 요한, 자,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때가 제육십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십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자, 유일한 빛으로 이 땅에 오신 그분이 이제 십자가를 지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 이런 표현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냥 뭐, 어, 우리 이제 장례식 같은 거 가다 보면은 이제 막 비가 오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 하늘도 참 슬퍼하나 보다 뭐 이런 얘기들 하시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예수님이 아, 십자가를 지니까 하늘도 참 마음이 아파서 하나님이 이렇게 세상에 어둠을 임하게 했구나라고도 볼 수 있지만, 사실은 유일한 빛이 꺼져가는 그 시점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래서 이 세상이 다시 원래 상태인 어둠으로 완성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는 빛이 없었는데 그 빛이 이제 꺼져가니까 다시 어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양빛이 있고 없고를 성경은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이제 세상 땅은 혼돈과 흑암과 공허다 그랬는데 삼 절에 뭐라 그래요? 이제 빛이 있으라 하셨죠. 그러니까 그 빛이 태양이나 이런 차원의 빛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그 어둠, 우리 이 땅의 어둠이잖아요. 인간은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는 절망적 흑암과 공허와 혼돈인데 거기에 빛을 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그게 등불로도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근데 결국은 그 빛을 주었더니 어떻게 거부하고, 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했죠. 그때 어둠이 다시 임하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쉽게 말하면 예수님을 딱 빼버리면 여러분들은 또 다시 혼돈과 공허와 흑암 상태라는 거예요. 그냥 어둠에서 헤매일 수밖에 없는 상태라는 겁니다. 우리가 뭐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뭐 내가 기도해도 잘 안 들어주시고 사는데 뭐 도움 뭐 주셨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진짜 여러분들에게 그 신앙적 요소를 딱 축출해버리면 또다시 여러분들은 그 혼돈과 공허와 흑암에서 그 정말 그 뭐라 그러죠? 그 어둠 속에서 헤매일 수밖에 없는, 우리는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메섹 도상에서 우리 바울도 빛을 보죠. 빛을. 굳이 그래서 빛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비로소 어떠, 어떻게 하죠? 바울이 그 눈에 비늘이 이제 벗겨진다라는 표현도 하는데 이제 눈을 감게 되는 거죠. 앞을 못 보게 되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하죠? 바울이 지금까지 본 것은 본 게 아니다. 넌 잘못 보고 있었다라는 걸 빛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여러분 태양 딱 보면 어떻죠? 직접 눈으로 보면 좋지 않잖아요. 근데 태양 딱 보면 눈이 멀죠? 눈이 안 보이죠? 그러니까 진짜 강렬한 빛을 보면 우리가 그 강렬한 빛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게 돼서 눈을 바로 감게 되죠. 그 얘기는 하나님의 그 강렬한 진짜 빛을 보면 우리가 보고 있던 것들이 허상에 불과했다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도 나눴지만 바울이 그 빛을 보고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뭐랍니까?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진짜 빛을 본 자만이 이 땅에 어떤 의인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자기를 최고의 의인이라고 생각했던 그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자 이 세상에는 자기를 포함해서 어떤 의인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아주 깊이 보게 된 거죠.